10절에서 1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두 절씩 교독합니다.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 모든 일들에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며 회당과 옥에 넘겨주며 임금들과 주권자들 앞에 끌어가려니와 이 일이 도리어 너희에게 증거가 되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변명할 것을 미리 궁리하지 않도록 명심하라. 내가 너희의 모든 대적이 능히 대항하거나 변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희에게 주리라.
심지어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벗이 너희를 넘겨주어 너희 중에 몇을 죽이게 하겠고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당하리라.
이어서 읽습니다. 너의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의 영혼을 얻으리라. 아멘. 믿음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이 믿음에 대한 상은 언제 받게 될까요? 우리가 믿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 우리가 받을 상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월요일 새벽을 깨우시고 거룩한 성전에 올라오신 여러분 모두에게 가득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한 주간 동안도 세상을 이기고 마귀도 이기고 하나님과는 더욱 가까워져서 경건한 삶, 거룩한 삶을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고 견디며 너의 목숨을 얻어라. 좀 깁니다. 참고 견디며 너의 목숨을 얻어라. 누가복음 21장을 통해서 예수님의 생생한 설교를 우리가 듣고 있습니다. 주님의 설교는 간단하면서도 인생의 운명을 온전하게 만들어주시는 복된 말씀입니다. 지적하시는 사건들을 통해서 신앙인들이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21장에서 세 번째로 주시는 주님의 설교이신데, 민족이 일어나 민족을 치고 나라가 일어나 나라를 친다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곳곳에서 큰 지진과 기근과 역병이 생기고 하늘로부터 무서운 일과 큰 징조들이 일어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이런 말씀이 있으신 다음에 실제로 70년경에 어마어마한 일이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가 배워서 잘 알고 있습니다. 주님의 말씀이 진실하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13절에서부터 이제 쭉 한 절씩 읽어가면서 볼 수 있기 바랍니다. 13절 보면은 너희에게 증언할 기회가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수님은 누구를 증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을까요? 하나님을 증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증인이 되시죠. 우리 믿는 성도들이 가장 영광스러운 일 중에 하나가 주님을 어떻게 하는 거? 증언하는 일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모든 것이 되십니다. 남에게 증언하는 일. 우리가 예수님을 증거할 수 있다는 것은 그야말로 엄청난 축복입니다. 그래서 14절 변호할 말을 미리부터 생각하지 않도록 명심하라고 하십니다. 믿는 사람은 변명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로 떼어러 가면 안 됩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해야 합니다. 요즘 한동안 잠잠하더니 교회에서 이제 확진자들이 하나둘 나오기 시작합니다. 이 인터넷 기사를 보니까 얼마 전에 의정부에서 어떤 여자 목사님이 이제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 그것을 숨기고 전도하러 가기도 했고 설교하기도 했고, 또한 더군다나 이 관계자들 앞에서 일관된 그러한 얘기를 한 것이 아니라 왔다 갔다 하는 신빙성이 없는 정직하지 못한 그러한 진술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계속해서 연일 보도되고 있어요. 정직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떤 상황, 어디에서라도 정직해야 합니다. 말로 떼어려가면 안 됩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정직해야 합니다. 내가 피해를 본다 할지라도 정직해야 합니다. 그래서 변호할 말을 미리부터 생각하지 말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15절 보면은 나는 너희의 모든 대적 적대자들이 맞서거나 반박할 수 없는 구변과 지혜를 너에게 주겠다고 말씀합니다. 믿는 자들은 어려운 일이나 괴로운 일을 당하게 될 때 하나님 주신 구변이나 지혜를 가지고 인내하기만 하면 승리할 수 있다는 것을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16절에 보면은 너희의 부모와 형제와 친척과 친구들까지도 너희를 넘겨줄 것이요 너희 가운데서 더러는 죽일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17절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다. 자, 믿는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담을 가져야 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교회 다니는 사람이기 때문에 부담을 가지고 사시나요?
그 부담으로 우리에게 주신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선물을 우리가 가졌기 때문에 신앙인이 가야 할 길이 따로 있고 진리가 따로 있고 생명이 따로 있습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길이 여러 갈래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믿는 사람은 가야 할 길이 오로지 하나, 오직 하나밖에 없습니다. 진리 직시로 볼 때 성경 말씀은 언제나 어느 말씀이나 다 누구를 가리킨다? 나를 가리키는 말씀이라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물론 성경에 자연적인 그러한 재해나 이러한 현상들이 많이 나타나지만 그런 현상으로 봐서는 안 될 해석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도 그런 말씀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나라나 민족을 이야기할 때도 어느 특정한 나라나 민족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나를 가리키는 말씀이라고 할 것 같으면 여러분 이해가 되실까요? 자, 지진이나 기근이나 역병이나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봐야 합니다. 내 마음의 지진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내 마음의 지진은 어떤 것일까요? 어느 나라에서 일어난 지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면 지진이 없는 나라에서는 이 말씀이 해당이 안 될 것입니다. 내 속에서 무식한 사상이 깨져 없어진 것이 내게는 바로 큰 지진입니다. 새로운 지식을 내가 받아들여서 그동안 고집하고 있던 것들이 무너지는 것이 바로 지진입니다. 내게 있어서 이런 지진이 중요하지 어느 나라에서 지진이 일어난 것이 뭐 나와 무슨 상관이 있겠습니까? 더구나 요즘같이 개인주의가 강한 시대에는 자기 문제가 중요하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너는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야. 그러나 베드로는 어떻게 대답했죠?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로 붙였습니다. 그런데 닭이 울었을 때에 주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베드로는 이미 주님을 세 번 부인했습니다. 심지어 저주하기까지 하면서 부인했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베드로에게 있어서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진입니다. 굉장한 지진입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문제를 일으켰다면 이것이 그 집안의 큰 지진입니다. 또한 믿는 자의 가정에 그리스도의 향기가 없다면 이건 무엇일까요? 이건 기근입니다. 그리스도의 향기가 없다면, 예수 믿는 사람의 향기가 그 집안에 없다면 이것은 기근입니다. 먹을 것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전통적으로 내려오는 믿는 가정으로서 신앙의 뿌리를 제대로 내리지 못한다면 이것은 그 가정에 뭘까요? 바로 역병입니다.
이렇게 믿는 가정에서 지진이나 기근이나 역병이 일어난다면 큰 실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날 세상이 어지럽고 악하고 추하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도대체 무엇이 이 세상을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지진과 태풍이나 가뭄이나 혹은 핵무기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바로 인간들이 문제입니다. 인간의 지진, 인간의 기근, 역병이 바로 예수님의 원수입니다. 독일은 600만 명이나 되는 유대인들을 학살했는데 이것이 히틀러라고 하는 한 인간이 이렇게 했습니다. 교회 역사는 바로 순교자의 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던 초기 사도들과 성도들의 많은 수가 순교를 당했습니다. 교회가 공식적으로 종교로 인정받았던 중세시대에도 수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종교개혁이 일어난 16세기에도 셀 수 없이 많은 사람이 죽임을 당했습니다. 교회 통계학자인 데이빗 바레트라고 하는 교수가 이 조사했는데 예수님 이후에 기독교에서 지금까지 순교자의 수가 얼마나 될 것 같습니까? 무려 7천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2000년 동안 7천만 명이나 죽었다는 겁니다. 나치 100만 명, 러시아 공산주의 체제 1500만 명, 중국 공산당 70만 명. 선진국은 다를까요? 기독교 배경을 가진 미국과 유럽은 핍박이 덜했을까요? 한국은 안전할까요? 장담할 수 없습니다. 물론 폭력과 죽음의 공포는 피부로 느껴지지 않을지 모르지만 미국과 유럽에서 시작된 교회 탄압과 핍박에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동성애자에 대한 예수님의 견해, 또 성경의 견해를 밝혔다가 여론의 뭇매를 맞고 사업이 망합니다. 수많은 사람의 미움과 손가락질을 받습니다. 이것은 탄압이 아니겠습니까? 심지어 교회 강단에서 여기서 성경대로 낙태와 동성애에 대한 설교를 하다가 감옥에 끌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실제로 얼마 전에 우리나라에서 일어났던 일이 있습니다. 총신대 이상헌 교수라는 분이 인간론과 종말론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학생들에게 이제 강의를 했습니다. 그 주요 내용은 동성 간 성욕이 후천적 습관에 의해서 형성된다는 것을 이 생물학적으로 또 의학적으로 설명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이유 때문에 성차별, 성희롱을 했다면서 성희롱과 성폭력 대책위원회의 조사를 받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교수직을 내려놓고 말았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융통성이라고 말하는 것, 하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죄라고 말하는 것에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세상 사람들 속에서 그들과 비슷하게 살아가면서 타협하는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그들의 비난과 조롱을 감수하면서까지도 예수님이 선이라고 말하는 것을 택하시겠습니까? 예수를 따라 사는 제자들은 핍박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예수 제자니까 분명히 핍박을 받게 될 때가 올 것입니다. 형편은 다르지만 지금도 인간들은 무섭고 비참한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의 설교는 이런 경우에는 믿는 사람들은, 즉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지를 분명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이것 때문에 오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시대나 믿는 자들은 주님이 하신 말씀을 믿고 살아야지, 그래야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자, 요한계시록 3장 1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아멘. 다시 말해서 무엇만 하고 살았다는 얘기입니까? 생명운동을 벌인 것이 아니라 사망운동, 죽는 운동을 벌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오심으로 해서 우리가 가야 할 길과 진리와 생명을 주심으로 해서 살았다는 이름만 가지고 죽은 자와 같은 삶이 아니라 실제로 살아있는 운동력이 되어 삶이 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말씀하시기를 12절에서 사람들이 너에게 손을 대어 박해하고 너희를 해당과 감옥에 넘겨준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너희는 내 이름 때문에 왕들과 총독들 앞에 끌려간다. 즉 우는 사자와 같이 덤벼들어서 기어이 믿는 자들을 상하게 하고 죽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주님 오심이 가까이 올수록 우리가 경험하게 될 현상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성도에 대한 세상의 핍박입니다. 여러분 겁나시나요? 그럼 종말 오지 않는 게 좋겠죠. 점점 종말이 올수록 성도들의 세상에 대한 핍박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살아가는 자에게는 핍박이 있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 핍박의 자리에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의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핍박은 두렵습니다. 누가 미움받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따돌림을 사랑하겠습니까? 조롱과 배척을 즐거워하겠습니까? 모두가 나를 대적하고 비방할 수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우리 믿음을 증언할 수 있겠습니까? 심각한 경우 나의 목이 날아갈 수 있는 자리에서 어떻게 담대하게 죽을 것을 각오하고 그리스도를 외칠 수 있겠습니까? 그렇다면 이럴 때 믿는 자들이 어떻게 해야 할 것입니까? 더구나 이런 일들을 제일 가까운 사람을 통해서 한다고 하셨습니다. 다른 사람이 아닌 부모나 형제나 친척이나 친구들이 우리를 넘겨준다고 했던 것이 했습니다. 신앙생활 하면서 제일 힘든 것은 제일 가까운 사람들이 괴로움과 어려움과 미혹, 갈등, 탐욕, 증오, 사치, 허영, 흥분, 떨림, 모욕 등을 줄 때일 것입니다. 그래서 믿는 자들은 제일 가까운 사람 대하는 법을 잘 알아야 합니다. 특히 인생이 일생 동안 제일 중요한 삶이 부부지간의 삶일 것입니다. 즉 가정에서의 삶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백성들은 가정생활을 훌륭하게 해야 합니다. 그러나 주님 말씀하시기를 이러한 경우에도 변호할 말을 미리부터 생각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피해를 보더라도 정직하게, 어떻게 되더라도 솔직해야 합니다. 솔직하고 정직하게 살라는 삶에는 변명이 필요 없습니다. 이런 경우에 머리카락 하나도 해하지 않는 방편은 변호할 말을 미리부터 생각하지 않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은 남이 들어서 안 될 말을 내 속에 둘 필요가 없습니다. 남이 들어도 욕먹지 않고 괜찮을 말만 하고 그런 삶을 사는 것이 기독교인들의 삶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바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빌라도가 예수님께 진리가 뭐냐고 물었을 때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아무런 대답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빌라도는 아마 불쾌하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빌라도의 진리와 예수님의 진리가 어떻게 같을 수 있겠습니까? 생명이라고 다 같은 생명이 아니고 길이라고 다 같은 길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변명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구차하게 해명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하신 말씀이 17절에서 무엇인가 하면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게 된다. 예수 이름 때문에 모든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게 된다. 믿는 사람들은 남에게 미움을 받을지언정 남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바보 취급을 당할지 모르지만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합니다.
이것이 능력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이고 사랑이 없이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또 믿음이 없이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19절에 주님은 참고 견디는 가운데 너의 목숨을 얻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참고 견디는 것을 강조하셨습니다. 자, 야고보서 1장 4절을 보겠습니다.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온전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인내입니다. 구비하도록 만들어주신 것이 인내입니다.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해주신 것이 인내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온전은 신앙의 온전을 말합니다. 성품의 온전을 말합니다. 성결이 온전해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신앙이 온전하지 못하면 다른 것을 아무리 잘해도 다 사망운동입니다. 신앙생활을 잘하자 하고는 결과가 남을 속이고 해롭게 한 것이 되었다면 그것은 잘못입니다. 그러므로 온전하다고 할 때 신앙으로 온전해지지 않은 것은 참된 온전이 아닙니다. 특히 주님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주님의 마음으로 하지 않은 일들은 다 남에게 피해만 줄 뿐입니다. 또 구비하라고 했는데 이것은 온갖 상급을 구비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이 상급이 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한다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인내는 소망이 없으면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망은 뭘 말할까요? 하나님을 닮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겸손으로 인내해야 합니다. 겸손이란 하나님과의 약속과 비밀을 잘 지키는 것이 겸손입니다. 인간의 지혜나 경험, 지식을 가지고 인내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늘의 소망과 겸손으로만이 끝까지 참고 견딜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인내란 처음부터 끝까지 온전하게 사는 것을 말하고 지켜가는 것을 말하고 믿고 사랑하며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떤 미혹과 유혹과 괴로움, 어려움, 갈등, 탐욕, 증오들이 나에게 와도 소망과 겸손으로 견뎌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믿는 자들은 험한 세상을 원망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원망한다고 해서 험한 세상에서 해방을 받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래 살다 보면은 남편이나 아내가 때로는 미워질 수가 있습니다. 이때 처음부터 끝까지 한결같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인내가 없으면 그 가정은 큰 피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결코 우리들에게 피해만 주는 세상은 아닙니다. 주님은 머리카락 하나도 상하지 않을 수 있는 방편을 주셨습니다. 즉 목숨을 얻을 수 있는 길을 주셨고 진리를 주셨고 생명을 주셨습니다.
19세기에 찰스 스펄전 목사님과 영국 설교자들을 이끌었던 이 쌍두마차라 불렸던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이 청교도의 영성을 소유한 지성적인 목회자 존 찰스 라이라는 사람입니다. 이 목회자는, 이 설교자는 장래일과 현재의 의무라고 하는 소책자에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해줍니다. 자, 잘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언제라도 그리스도가 오실 것처럼 사십시오. 어떻게 사시라고요? 그리스도가 언제라도 오실 것처럼 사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하십시오. 무슨 일을 하든 마지막처럼 하십시오. 성경 어느 장을 읽든 다시는 읽을 수 없을지 모른다는 생각으로 읽으십시오. 기도할 때마다 마지막 기회인 것처럼 기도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의 두 번째 나타나심을 잘 준비하는 일입니다. 어떻습니까? 성경 말씀이 아니고 이분의 설교 내용 중에 하나지만 참으로 우리에게 주는 귀중한 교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그날이 뭐죠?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을 만나는 그날입니다. 지금 주님이 오셔도 부끄럽지 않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를 맞아주실 때 그 손에 우리를 위해서 핍박받은 흉터를 우리에게 보여주실 때 우리는 그분께 무엇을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흉터난 자리 아시죠? 십자가 못 박히실 때 흉터난 자리, 그 흉터난 자리를 나에게 보여주실 때 나는 그 주님께 무엇을 보여드릴 수 있겠습니까? 그분을 위해 대한 핍박, 그 가운데 더 확실하게 빛난 우리의 믿음, 그분께 보여드릴 우리의 사랑, 그것을 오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오늘 말씀으로 인내할 수 있는 신앙의 대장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의 인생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바르고 의로운 길로 인도해 주신 은혜에 감사를 드립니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저희들의 인생은 예수님의 십자가 공로로 인해서 보배롭게 되었습니다. 아무런 공로 없이 구원받은 저희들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지 아니하고 오늘 새벽 또 깨워주시고 예배하며 말씀 받을 수 있게 하시고 또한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자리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바라옵기는 한 주간 세상 살아갈 때에 온전한 신앙을 소유하게 해주셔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삶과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임마누엘 되어 주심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